아, 안녕, 찌빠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 요구르트 트라이 앤 글리세린 스티커. 오늘은 어제 영상 댓글 보고 알게 된 차하늘님의 어여쁜 댓글들로 액조를 해봤답니다. 아, 오늘도 좋아요 눌러주시는 지뽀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네, 소희님 안녕하세요. 호호, 혹시 지금 하신 말씀이 그니까 내 마음에 별로 뭐 그런 뜻인가요? 아하하하. 아, 네, 억울하시면 설명창 보시고요. 안녕히 가세요. 야, 뭐야 또 악플러. 아, 또 차단해야 하는 것인가. 아, 뭐야. 왜 다들 내 목소리 가지고 악플도 하시고 저격하시는 거지? 너무 슬퍼. 그냥 또 차단해야겠다. 죄송하지만 제가 악플러하고는 소통할 시간이 없어서 그럼 이만. 버섯볶음이 오랜만. 근데 뭐. 뭐, 뭐라고? 내 저격 영상 정말 시링님이라면 야, 저격 영상 올린다고 나 협박하시더니 진짜 올릴 줄은 몰랐네. 그리고 하필 그게 왜 조회수가 폭발하냐고. 어. 엥? 뭐, 뭐라고? 취, 취향 저격이었다고? 헐, 지, 진짜 구독자 수가 마구마구 늘어난다. 헉, 빨리 슈링님 차단 풀고 감사하다고 인사해야겠다. 사이다님 안녕하세요. 아, 버실은 버전 실시간을 줄임말입니다. 버실이요. 버실은 버전 실시간이라니깐요. 아, 아까부터 말씀드려도 자꾸 모르시네. 버전 실시간이 버실이라고요. 에이, 그냥 나가셨네, 죠. 열 명 감사합니다. 따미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구독자 열 명은 가지고 감사하다고 닉네임까지 바꾸는 건 좀 너무 오버 아닌가요? 피드백 아닌데 피드백으로 받아주시네. 아, 네. 뭐야, 반모는 구독자 천 넘는 사람하고만 하고 싶은데. 저, 저기, 저랑 지금 반모할 시간이 영상 하나라도 더 올리셔서 구독자 수를 늘리시는 게 어떠실지, 그, 음. 에, 아, 네, 안녕히 가세요. 뭐지, 나 지금 구독자 수 차별할 건데 그걸 피드백으로 받아주시네.
여러분, 오늘 우리 반에 새로운 전학생이 왔답니다. 모두 크게 환영해주도록.
우와, 새로운 전학생이다.
자, 친구들에게 자기소개 좀 해볼까?
오, 이름이 홍씨 특이하고 이쁘다.
홍씨는 전에 다니던 학교에서 항상 일 등만 하던 수지랍니다. 자, 그럼 홍씨는 어디에 앉을까?
에, 선생님 교실에 남는 책상이 하나도 없는데요.
어머, 정말 남는 책상이 하나도 없네. 잠만, 교장 선생님께서 이 사실을 알면 올 백만 맞는 홍씨를 옆반으로 전학시킬 수도 있으니 빨리 방법을 생각해내자. 아, 그 방법이 있었지. 그, 음, 김지뽀?
네, 선생님.
김지뽀니 잠깐 바닥에서 공부할까?
왜 바, 바닥에서 공부를 하라고요? 왜요?
그야 지금 우리 교실에 새로 전학 온 홍씨의 자리가 없잖니. 지뽀 너는 어차피 책상에 앉아있어도 공부 제대로 하지 않으니 그냥 바닥에 앉으렴. 홍씨야, 저기 지금 손든 김지뽀 자리가 네 자리란다.
뭐, 뭐라고요? 여기는 내 자리가 단 선생님, 전 제 책상을 홍씨에게 내줄 수 없습니다.
김지뽀 당장 일어나. 감히 선생님 말씀을 하겠음이야?
싫다고 싫어. 난 절대로 여기서 안 일어날 거야.
김지뽀 등짝 스매싱 뭐 안 일어나? 절대로 안 일어난다고? 지금 몇 시인데 절대로 안 일어나겠다는 거야. 오호라, 잊어보니 네가 지금 엄마 말을 우습게 하는 거지? 김지뽀 난 오늘부터 용돈 오십 퍼센트 깎는다.
헉, 뭐야, 꿈이었잖아. 차차, 잠만, 뭐, 뭐라고요? 제 용돈이 반으로 깎으시겠다고요? 꺄, 안 돼요. 그러면 떡꼬치 먹으러 열 번 갖고 와서 다섯 번밖에 못 간다고요. 어, 제발 제 말을 믿어주세요. 저 좀 전에 꿈꾸다가 잠꼬대 한 거였다고요. 먼지님 안녕하세요. 아, 반모가 아니고 반모입니다. 에, 반모가 반으로 접은 모자 아니냐고요? 아하, 반모는 반말 모드의 줄임말입니다. 그리고 반모 받아요. 전 십이 년 친해져요. 에, 어, 저기 아무리 반말 모드 쓰는 반모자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예의는 지키면서 그, 음. 그니까 내가 너보다 네 살 더 많으니까 언니란 호칭을 붙여야 하지 않을까? 이미 넣었어, 그, 음.
지뽀야 빨리 준비하고 나오렴. 예, 어디 가는데요? 내일까지 안과 검진 결과서 학교에 가져가야 한단다. 어서 빨리 서둘러. 저 있으면 병원 문 닫겠다.
아, 네.
네, 내일까지 학교에 검사 결과를 제출해야 해서요. 잘 부탁드립니다.
오른쪽 눈 위에 손가락을 올리고 왼쪽 눈을 감으라고요? 네, 했어요. 예? 숫자 사요? 안 보이는데요? 원숭이요? 안 보이는데요?
에이씨 시력이 얼마나 안 좋은데요? 네, 뭐 뭐라고요? 마이너스 영 점 영영영영오라고요? 흥, 지뽀야, 너 어여쁘니 엄마가 안 보이는 거니?
네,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엥, 잠만 선생님, 근데 숟가락으로 오른쪽 눈을 가리고 왼쪽 눈을 감으라고 하시면 원래 아예 안 보이는 거 아닌가요? 엥, 숟가락이 구멍 없는데요? 하, 어쩐지 사, 오, 원숭이, 오징어, 지포, 박쥐, 구, 팔. 으헤헤, 그런가요? 아마도 제가 남친이 누구랑 같이 있나 항상 두 눈을 똑바로 뜨고 감시해야 돼서 시력이 이렇게 좋아졌나 보네요. 감사합니다.
어머머머, 마침 엄청 배고팠는데 지뽀야, 우리 쿠쿠가 한번 먹고 가자.
네, 여러분, 저 코코가 한 맛있는 밥 먹으러 가야 돼서 이만 실시간 꺼요.